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칠 년 삼월 십일일 새벽 여섯 시. 엄마 수영장 다녀올게. 대구에 살고 있던 쉰네 살의 여성 이 씨는 아침 일찍 수영장에 가겠다고 아들에게 말한 후 집을 떠났습니다. 차로 몇 분을 달려서 센터에 도착을 했고 그녀는 자신의 그랜저 차량을 주차장에 댄 후에 수영을 하러 가게 되죠. 하지만 이것이 그녀의 마지막 행적입니다. 기다리던 엄마는 그날 집에 오지 않았고요. 아들은 결국 실종신고를 접수하게 되죠. 경찰은 먼저 그녀의 차량을 조사합니다. 그런데 평소와 눈에 띄게 다른 점이 보여요. 이 씨는 지난 오 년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수영장 센터의 같은 자리에 주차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날만큼은 다른 자리에서 차량이 발견된 겁니다. 게다가 차 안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 이상한 점이 추가로 나와요. 이 씨의 키는 백육십 센티미터 정도로 여성의 평균 신장 정도죠. 그런데 발견 당시 그녀의 차량은 운전석 의자와 페달이 상당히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건 마치 다리가 더 긴 성인이 운전한 자리, 것처럼 보였죠. 이게 이 씨의 신장으로는 도저히 운전이 불가능할 간격입니다. 즉 이건 누군가 이 차를 운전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렇듯 결정적인 단서를 발견한 듯 했지만 정작 이 씨를 본 목격자가 나오지 않습니다. 수사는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못했죠. 이천칠 년 당시에 주차장에 씨씨티비가 있던 것도 아니었고요. 그녀의 행적에 대해 아들의 증언을 제외하곤 사실 이렇다 할 실마리가 없었고 그렇게 실종 수사가 흐지부지 되어 가던 무렵 돌연 이 씨의 언니가 경찰에 급하게 찾아옵니다. 동생이 운영하던 모텔 주변의 저수지나 정화조를 조사해달라는 요청이에요. 실종된 이 씨는요, 대구 팔공산 인근에서 모텔을 하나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실종된 직후에 친언니의 꿈에 그녀가 나타났대요. 근데 당시 물에 흠뻑 젖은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이걸 본 언니는 직감적으로 동생이 물에 빠져서 사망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경찰에 조사를 요청했던 겁니다. 아이, 근데 이게 다소 좀 미신 같은 이야기라서 경찰도 긴가민가 했는데 어쨌든 워낙 다급했기 때문에 이 의견을 수렴해서 모텔 정화조뿐만 아니라 인근 저수지까지 살펴보게 되는데 소득은 없었습니다. 그렇게 수사는 제자리 걸음 속에 사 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되죠.
이천십일 년, 그때는 전국적으로 장기 실종자에 대한 재수사가 시작되던 때였습니다. 대구경찰서에서는 사 년 전에 실종된 이씨 사건을 다시 한번 주목하게 돼요. 사실 이제껏 생활 반응이 전무했기 때문에 거의 사망했다고 추정 중이었죠. 그래도 어쨌든 수사팀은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 씨가 운영하던 그 모텔부터 꼼꼼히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정화조 수색이었고요. 여러분, 정화조는 물탱크와 달리 건물 바닥 땅속에 묻혀 있습니다. 그 안에 여러 개의 정화시설이 연결돼 있는 복잡한 구조인데 사람의 분뇨와 여과 시스템을 차례로 거치면서 정화가 되는 거죠. 당시 모텔에 있던 정화조는 총 여섯 칸으로 분리가 되어 있었고요. 오물 처리가 일 번 정화조부터 시작돼서 이 번, 삼 번을 지나면서 찌꺼기가 걸러지는 형태예요. 각 칸마다는 총 여섯 개의 맨홀을 통해 접근할 수 있었고요. 재수사를 시작한 경찰은 정화조의 맨홀을 순서대로 하나씩 열어보게 돼요. 혹시나 하는 생각이었겠죠. 그런데 사 번 정화조를 열었을 때 어, 낯선 게 눈에 띄었어요. 그건 바로 매듭이 묶여있는 검은색 넥타이인데요. 아니, 이상합니다. 이 정화조 구조상 넥타이처럼 이렇게 부피가 좀 있는 건 사 번에서 결코 발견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거쳐서 온 거니까요. 근데 이게 왜 여기까지 와 있지? 아, 이건 누군가 사 번 정화조에 고의로 넣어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수상함을 느낀 경찰이 좀 더 깊숙이 내부를 수색했고 세상에나 그 안에서 한 구의 시신을 발견합니다. 이미 백골화가 많이 진행된 상태였어요. 그런데 머리 부분은 비닐봉투로 쌓여 있었죠. 앞서 발견된 넥타이로 목 쪽을 동여매서 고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 넥타이가 분리되어서 정화조 위쪽으로 떠올랐던 거고요. 이 발견된 시신은 가로 줄무늬 티셔츠에 짙은 분홍색 바지를 입고 있었거든요. 속옷도 착용한 상태고요. 중요한 건 이 시신의 정체는 바로 사 년 전 실종된 모텔 주인 이 씨였습니다. 옷가지로 봤을 때 그녀는 실종된 직후 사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부검 결과 사인은 두부 손상, 둔기로 머리를 삼 회 이상 강하게 가격당한 흔적이 남아 있었어요. 즉 머리 공격을 받고 사망했다는 건데, 아니 그럼 범인은 왜 머리를 비닐로 따로 또 감싸둔 걸까요? 여기에 대해서 경찰이 짐작을 하길 공격을 당한 후에 이씨 머리에선 다량의 피가 흘렀을 겁니다. 범인은 그 혈흔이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그러니까 흔적을 남기지 않도록 머리 쪽을 감싼 것으로 추정돼요. 도대체 누가 이런 걸까요?
우선 이 시신이 발견된 장소는 이 씨가 운영하던 모텔 정화조입니다. 이것 때문에 경찰은 범인이 분명 모텔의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일 거라고 추정했어요. 저희도 그런 생각이 들죠. 여기에 더해서 만약 범인이 이 모텔 정화조의 구조를 잘 모르던 사람이었다면 시신 유기를 저기다 하겠다라고 결정을 했을 당시 차라리 좀 더 위치가 가까운 일 번 정화조에 유기했을 겁니다. 무거운 시신을 더 굳이 먼 곳으로 가져갈 필요가 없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범인은 사 번에 유기를 했는데요. 더 소름 돋는 사실이 있습니다. 숨진 이 씨는 생전에 주기적으로 업체를 불러서 모텔 정화조 청소를 했어요. 하지만 모든 정화조를 청소한 건 아니었죠. 보통 오염도가 가장 높은 일 번에서 삼 번 정화조 청소만 맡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 번 정화조부터는 뭐 신경을 잘 쓰지 않았고 그 누구도 뭐 열어볼 이유가 없었던 거예요. 범인은 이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었던 거 아닐까요? 여기에 더해서 이 씨의 머리를 감싸고 있던 그 봉투 역시 모텔에서 사용하던 것으로 밝혀졌고요. 자, 그럼 범인은 가까운 곳에 있던 사람이겠죠? 여기에 더해 또 결정적인 증언이 나옵니다. 정화조에서 발견된 그 넥타이가 이 씨의 아들, 사건 당시 스물여덟 살이던 김 씨의 거라는 증언이에요. 여러분, 김 씨는 어머니와 함께 모텔을 운영하던 장본인이고 한편으로는 어머니를 실종 전에 마지막으로 목격한 사람이기도 하죠. 이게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전개인데요. 두 사람이 어땠나 이 관계를 조사하던 경찰은 모자가 평소 다툼이 잦았다는 부분도 밝혀냅니다. 의심은 점점 깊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자, 이 모자의 관계를 좀 더 살펴보자면 숨진 이 씨는 이혼을 한 후에 홀로 일남일녀를 키웠습니다. 아들 김 씨는 성인이 된 후에 중국에서 사업을 하겠다며 떠났는데 마침 이 사건이 벌어지기 일 년 전인 이천육 년 사업에 실패하고 한국에 귀국한 상태였어요. 이후에는 어머니가 운영하던 모텔을 같이 도와주면서 함께 운영하고 또 생활도 했죠. 당시 이 아들은 결혼을 생각하던 여자친구가 있었는데 어머니가 그녀를 좀 탐탁지 않게 여겼다고 해요. 거기서 갈등이 빚어졌고요. 또 아들 김 씨가요, 어머니 신용카드를 이용해서 어, 현금 서비스를 받고 이걸로 데이트 비용을 쓰기도 했는데요. 이게 발각되고 둘의 갈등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수사팀은 여기까지 보고서 바로 이런 점들이 살인의 동기가 아닐까라고 추정하게 됩니다. 사실 아들 김 씨를 이렇게 범인이다라고 확신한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더 있긴 해요.
먼저 실종 당일 김 씨는 어머니가 새벽 여섯 시에 아침 일찍 외출했다고 진술했어요. 그런데 좀 더 살펴보니까 평소에 이 씨가 아침 일곱 시 이전에는 수영장에 가는 일이 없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애초부터 어머니가 그 아침 여섯 시에 나갔다고 진술한 부분이 맞긴 한 걸까라는 의심이 든 거죠. 그래서 이때 경찰이 모텔의 숙박부에 주목합니다. 당시 거기에는 손님이 올 때마다 직원이 직접 기록해두는 숙박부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니까 이 씨가 실종되기 전날 오후 다섯 시까지 기록을 적어놓은 게 확인됩니다. 그 후로는 모두 아들 김 씨의 필체로 기록이 남겨져 있었고요. 즉, 이 기록으로만 따져보면 이 씨의 행적은 이미 전날 오후 다섯 시부터 묘연했던 거죠. 주목할 만한 게 또 있습니다. 당시 이 씨의 시신이 입고 있던 분홍색 바지, 이건 그녀가 모텔 내에서만 종종 즐겨 입던 실내복이에요. 게다가 보통 외출할 때 그녀가 신는 신발은 모텔에 그대로 남아 있었고요. 자, 그렇다면 이 씨는 애초에 모텔 내에서 변을 당했다고 볼 수 있죠. 실종되기 전에요. 하, 경찰은 아들 김 씨가 모텔에서 범행을 저지른 후에 어머니가 실종된 것처럼 꾸미기 위해 일부러 수영장 주차장에다 차를 가져다 놓은 정황이 아닐까라고 파악을 하고 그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합니다. 하지만 아들은 강력하게 억울함을 호소했어요. 경찰이 자신을 표적 수사하는 거라면서 바로 이때 그가 오히려 직접 다른 용의자를 제시하기도 하는데요. 그건 바로 어머니 이 씨의 내연남 양 씨였습니다. 내연남이라는 관계 외에도 알고 보니까 그는 과거에 이 모텔의 정화조 공사를 도와줬던 사람이에요. 즉 이 시스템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래서 경찰도 서둘러 조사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이 씨가 실종됐을 당시 내연남 양 씨는 사실 과거 내연남이에요. 이미 그녀와 사이가 틀어져서 연락을 더 이상 하지 않았다는 게 확인됩니다. 게다가 실종 당일에 포항에 다녀왔다는 알리바이도 확실했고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아들 김 씨는 양 씨를 계속해서 의심했고요. 그가 어머니를 외부에서 살해한 후에 시간이 좀 지나서 시신을 유기하러 이 모텔 정화조에 방문했을 가능성까지 제기합니다. 이걸 증명할 수 있을까요? 씨씨티비를 보면 되잖아요. 그쵸? 다행히도 이 모텔엔 씨씨티비도 있었고 또 여기에 더해 원적외선 감지 센서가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모텔에 드나드는 모든 차량과 인적 정보를 접수실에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경찰이 딱 봤죠? 그랬더니 이 씨가 실종되고 나서 이 과거 내연남 양 씨가 모텔에 왔다는 기록은 없습니다. 아니 그럼 몰래 왔을 수도 있지 않냐?
사실상 이 센서를 피해서 모텔에 들어오는 방법이 있긴 해요. 도로로 이어진 콘크리트 담장을 타고 넘어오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담장 높이가 육 미터예요. 외부에서 이 씨를 살해하고 그 시신을 가지고 육 미터 담장을 넘어서 정화조로 접근한다? 이건 동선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죠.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을 아들 김 씨가 제기를 한 건데요. 오히려 그는 스스로 경찰에 모순되는 진술을 남긴 적이 있어요. 제가요, 어머니가 실종된 후에 누군가 시신을 유기하러 올지 몰라서 지난 이 년 동안 계속 씨씨티비로 감시했어요. 흠. 어, 만약 제삼자 범인이 모텔에 시신을 유기하러 왔다면 과연 그 모텔을 맨날 지키고 있는 아들의 눈을 피할 수 있었을까요? 이 주장엔 모순이 있어 보였죠. 이제 수사관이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피해자 이 씨가 아들에 의해 살해를 당했다는 물증, 증거를 찾아야 해요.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씨 시신이 이미 사망 사 년이 지난 시점에 발견되었잖아요. 그래서 직접 증거를 찾는 거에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이래서 초동수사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거겠죠. 아니 그럼 경찰이 그 과거에는 아들을 의심하지 않았었냐? 이게 궁금한데 했었죠. 혹시나 아들인가 싶어서 이 모텔에서 혈흔 반응 검사를 진행하고자 했어요. 하지만 여기에는 크게 반대하는 사람이 있었죠. 바로 숨진 이 씨의 딸이자 김 씨의 여동생이 아니 왜 우리 오빠를 범인으로 지목하느냐? 여기에 큰 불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혈흔, 루미놀 검사를 강력하게 반발했던 거예요. 물론 그때는 어머니의 시신이 발견되기 전이죠. 경찰로선 가족이 이렇게 강하게 반대하는 검사를 강행할 명분이 없어서 못했던 거라는데요. 만약 이게 확실한 살인사건이었다면 당연히 경찰은 영장을 발부해서 유족이 원하든 원치 않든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실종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지 못한 거예요. 증거를 포착할 수 있는 기회는 그때 날아가 버린 거죠. 이천십일 년 칠월 수사팀은 최대한의 간접 증거들을 모아서 아들 김 씨를 존속 살해와 사체 유기죄로 기소했습니다. 이거 쉬운 재판이 아닐 것 같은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일 심에서 김 씨는 무죄를 선고받습니다. 이유는 어찌 보면 당연했죠. 범인으로 단정할 확실한 증거가 너무 부족했기 때문이에요. 재판부도 김 씨 아들이 의심스러운 건 인정했지만 뭐 모텔 내부에 혈흔이 나온 것도 아니고 흉기도 지금 알 수 없는 상황에서 그 사람을 범인으로 보기엔 무리가 있다고 판단했어요.
추가로 이 재판에서 또 다른 쟁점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시체를 언제 유기했냐 이 시점에 대한 겁니다. 검찰 쪽에서는 시체가 유기된 시점이 이천칠 년 삼월 십일에서 십일일 사이, 그러니까 실종 직후로 보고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내부자, 즉 아들이 범인일 확률이 급격히 높아져요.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이 씨의 여동생분이 꿈에서 언니를 봤다면서 정화조 수사를 요청했잖아요. 이때가 실종 삼 주 후인 이천칠 년 삼월 이십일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월 삼일에도 한 번 더 했고요. 이때 분명 정화조 수색을 했지만 특이사항을 발견하지 못했죠? 즉 기록상으로 이때는 시신이 없다고 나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수색을 좀 잘 살펴보면 당시에는 그저 그냥 쇠막대기로 정화조 안을 찔러보는 정도였다고 해요. 하지만 어쨌든 과거 정화조를 한번 수색했지만 시신이 없지 않았냐라는 점은 아들이 어머니를 살해한 후 시신을 바로 유기했다는 주장을 뒤엎을 수 있는 강력한 근거가 될 수 있었던 거죠. 한편 아들 김 씨는 분명 제삼자 범인이 외부에서 범행 저질렀고 몇 년 만에 모텔 정화조에 어머니의 시신을 유기한 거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발견되지 않았던 시신이 사 년 만에 나왔다라는 논리였죠. 이 재판 참 복잡할 수밖에 없겠죠. 재판부도 이 가능성을 어느 정도 참작했습니다. 그래서 판결문을 보면 부실한 수사로 발견을 못한 건지 아니면 그 시기 이후에 시신이 정화조에 은닉되었던 것인지 확인되지 않는다 라고 지적이 되어 있어요. 그렇게 무죄로 풀려나고 나서 검찰이 다시 항소했죠. 범인이 맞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심에서도 반전은 없었습니다. 원심의 형이 확정되면서 최종적으로 김 씨는 무죄 판결을 받게 돼요. 이때의 판결문에도 마찬가지로 정황상 김 씨가 범인으로 의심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이 덧붙여져 있었죠. 형사재판에서 범죄 사실은 검사가 입증을 하는 것이고 검사의 증명이 충분하지 못한 상황에서 이걸 유죄로 판결할 수는 없다. 해석하자면 당신들이 모아온 증거가 부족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사건을 다시 짚어보면 차량의 주인이었던 이 씨가 아닌 제삼자 성인 체구에 맞춰져 있던 그 차량 운전석, 그리고 또 모텔에서만 입던 그 분홍색 실내복 차림으로 발견된 시신 모습, 또 마지막 행적에 대한 아들의 모순된 증언, 그리고 유족의 반대로 하지 못했던 현장 조사까지 이 사건이요, 참 그 무엇 하나 속 시원히 해결된 부분이 없습니다. 범인은 과연 누구일까요?
많은 정황이 지금 가리키고 있지만 끝내 결정적 증거가 없었던 아들 김씨? 아니면 아들이 지목한 내연남 양씨? 그것도 아니면 또 다른 제삼자? 그렇게 아쉬움과 답답함만을 남긴 채 이 사건의 진실은 어두운 정화조 속에 머물러 있습니다. 여러분, 범인은 분명 흔적을 남기지만 그걸 찾아내는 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만은 않습니다. 수사관 분들이 그걸 물론 잘 알고 계시겠지만 뭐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잠깐의 안일한 생각은 또 다른 억울한 죽음을 남기고 또 범인을 자유롭게 만든다는 사실. 오늘의 교훈이 아닐까요? 지금까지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